쿨.
드렁, 휴, 드르렁, 푸악!
벌떡? 야, 일어나. 일어나.
아, 왜 때려?
수영장 가자.
그래. 오랜만에 수영장. 어, 수영장.
수영장 여기 아닌가?
그,
야, 빨리 와. 수영장 여기야.
수영장 그, 돌, 돌 그걸로 돼. 어, 여기 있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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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컨트롤이 안 돼.
야,
아차.
수영복 없으니까 그냥 들어가자.
어, 나는 옷 벗어야 돼.
히.
아이,
어프, 어프.
뭐. 아, 수영하자.
어프, 어프, 어프. 야, 수영은 역, 이렇게 다이빙이야.
푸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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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이빙.
문제는 우리 집에 미끄럼틀이 없어. 음. 어프, 어프.
근데, 누나 옷 벗었어?
아니?
옷, 옷 안 벗었잖아. 옷을 벗어야지.
아니야.
나는 이렇게 끝까지 해서 달려서 점프해서
오, 모로 사다리를 부쉈어. 다이빙은 하지 말자.
아니야, 아니야. 사다리 부셔도 돼.
사, 사다리 부쉈어.
아, 잠깐만, 점프.
이제 라면 먹으러 가자. 수영 다 했어.
아, 잠깐만.
라면 안 먹니?
나 씻고.
빨리 와.
씻, 씻고.
아니야, 좀 이따 씻어도 돼.
아, 아니야, 아니야. 너무 찝찝해. 아, 나 씻고. 화장실이 어디지?
우리 집 수영장이 얼마나 깨끗한데.
어, 수영, 아니, 수영장이래.
야, 빨리 라면 끓자. 이리 와.
아, 오랜만에 이사 왔는데. 아휴, 아이, 아휴. 아, 아, 더 자고 싶다.
라면 났어.
아, 옷, 옷 입어야.
야, 근, 근데 뭔가 졸리지 않아?
아, 그러네.
아, 너무 졸려, 수영하니까.
아, 그래도, 아, 그래, 그래도 자지 마.
어우, 잘래. 쿨쿨.
아,
드르렁.
어, 어, 뭐지? 아, 왜 뜨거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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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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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러워, 징그러워.
뭐야.
아, 아, 빨리 일어나!
뭔데?
빨리 일어나! 저, 저기, 불나!
헉, 뭐야, 이거?
아!
야, 바, 야, 빨, 빨리 대, 대피해야 돼.
아, 내, 내가! 내, 내가 여기 가스 안 켜, 아, 꺼야 돼. 아휴.
똘, 똘, 똘이 데리고 도망가야 돼.
어, 목줄로 데리고 와? 응? 왜 내가 목줄, 아, 잠깐만.
이리야. 야, 빨리야.
아, 잠깐만.
야!
아, 아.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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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이리야, 똘, 똘, 똘아.
뛰어, 뛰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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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빨리 데려가.
빨, 빨, 빨리 운, 운동장으로 가자.
데려가.
문을 부숴버렸어.
운동장. 오케이, 문 부숴. 문 부, 부순 게 더 안전해.
야, 이리 와.
어딨어, 운동장?
야, 잠깐만.
어딨어?
소방서에 가야 돼.
소방서가 어딘데?
몰라. 어, 어떡해.
아우, 우리 두, 여기 마을에는 우리 둘이밖에 없는데.
어떡해.
아, 소방관도 없고, 우리 아빠도 없는데.
야, 저, 저기 불 타고 있어.
아, 아니, 아니야.
야, 빨리 운, 운동장 가자.
아, 이사 왔는데.
아!
이사 왔는데.
아, 도망가!